하나님, 어, 남유다가 어, 이렇게 철저하게 멸, 멸망해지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또 어떤 메시지를 주실지, 우리 가정교회 가운데 이 교회를 향한 또 개인을 향한 어떤 메시지가 있는지를 잘 듣고 깨닫고 어, 어, 듣는 거로 만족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어, 회복되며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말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지금 이제 예레미야 어, 말씀을 어, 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부터 마지막 끝장까지 사실 가장 큰 핵심을 어, 두라면 어, 심판과 어, 구원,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근데 결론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은 핵심은 그거예요. 틀림없이 죄에 대한 대가는 치르지만 하지만 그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결국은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 일 장부터 마지막 끝장까지의 중요한 굵은 핵심입니다. 이런 전체 큰 그림을 갖고 어, 이렇게 매일마다 새벽 어, 기도 말씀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 어제 보시게 되면 어, 어제 어, 그 하나님을 섬겼던 남유다가 그 왜 떠났는지, 그리고 어떤 원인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진노하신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저께 보면은 참 안타까운 얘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죠. 그 하나님께 하셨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회상되는 건 뭐냐면 이 장 이 절을 어제 봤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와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한 땅, 그 땅 광야에서 나를 따랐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무 안타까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 그렇게 힘들 때 광야에서도 나를 따랐는데 지금 조금 괜찮으니까 이제 나를 버렸니? 라고 하면서 예전 신혼 때의 그 친밀함을 회상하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어, 갖고 있죠. 아, 여기서 하나님 마음의 심정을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워하는지, 어떻게 너가 이렇게 할 수 있냐라는 거에 대한 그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하죠. 자, 그런데 오늘 이제 읽었던 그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하나님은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실 때 그냥 뭉뚱그려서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상당히 폭로하세요. 그러니까 드러낸다는 거죠. 그 문제에 대해서 덮어놓지 않고 구체적으로 무엇이 문제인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원인을 드러난 다음에 하나님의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사실 로마서를 읽다 보면은 일 장, 이 장, 삼 장에서 이런 구절을 사용하거든요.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철저하게 먼저 이렇게 드러내고 원인을 파헤칩니다. 자, 그럼 보세요. 어, 구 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제 이것에 대해서 어, 좌시하지 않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어, 하나님을 떠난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 좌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다시 싸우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하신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것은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한테 소송을 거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그 소송을 거는 그, 그 시제를 보면은 과거도 싸우고 현재도 싸우겠다고 얘기하고 너희 자손들 미래까지 싸우겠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초월한 이 고발을 한 하나님의 이 마음의 저희는 뭐냐면 너희들이 그 뼛속까지 지금 우상숭배에 빠져있기 때문에 내가 끝까지 이 뿌리를 뽑아, 뽑아 버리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여기 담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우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또 이렇게 혼탁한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그걸 놓고 아유 괜찮지 언젠가 돌아오겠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소송을 거십니다. 한마디로 부딪힌다는 거예요. 어느 아빠 엄마가 자녀가 어두운 길을 걸어갈 때 가만히 있을 엄마 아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반드시 어, 그걸 걸고 넘어가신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어, 무섭게 여기면 안 됩니다. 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우리에게 회복하기 위한 이 부분이라는 사실을 갖고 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자 보세요. 어, 그들이 원인을 하나님이 드러내십니다. 십 절, 십삼 절 하나님의 고발입니다. 십 절 보십시오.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을 있었는지 자세히 살펴보라. 그래서 십일 절 그들이 어떻게 하죠? 어느 나라가, 이 대사를 잘 주목해 보십시오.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더라. 하나님의 심정이 느껴지십니까? 뭐라고 하죠 지금? 야, 대체 어떤 나라가 그 자기가 믿고 있는 신을 버리는 나라가 어디 있겠냐 그런 얘기예요. 예. 네가 아무리 그렇게 잘 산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어느 나라도 그 신들을 자기가 믿고 있는 신을 버릴 수 있겠느냐. 그런데 너희들은 그 영광을 뭐로 바꿨다고요? 무익한 것들과 바꿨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서 십삼 절 보십시오. 이게 가장 큰 원인이에요. 자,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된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더라. 예. 대체 어떤 나라가 자신의 믿고 있는 신을 버리겠냐라고 하면서 안타깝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너희가 두 가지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레미야 전체를 담는 하나의 되게 중요한 굵은 주제입니다. 자, 뭘 버렸다고 하죠? 두 가지 악을 폭로합니다. 첫 번째 뭡니까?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된 나를 버린 것과. 누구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원이에요. 그러니까 물은 나오는데 물이 나오는 근원이 누굽니까? 하나님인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의 근원, 물질의 열매의 근원, 또 모든 관계 회복의 근원, 이 모든 어떤 근원은 사실 하나님부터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십 계명 가운데 일 계명이 무너지면 이 계명, 삼 계명, 사 계명, 오 계명, 육 계명, 십 계명까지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근원 되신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이, 근원 되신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없으면 모든 것이 다 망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왜 교회가 예배가 중요하고 찬송이 중요하고 기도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근원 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근원을 버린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몰라요. 오늘 보십시오. 십삼 절 보십시오. 뭐라고 하죠? 그런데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웅덩이더라. 아, 그런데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걸 허락하시는데 뭘 팠다고요? 스스로 그 웅덩이를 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결국은 뭐, 결과가 뭡니까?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 생수의 근원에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나서 자기 스스로 뭔가의 노력을 통해서 팠긴 팠어요. 그런데 뭐죠? 그 물을 가두지 못한 터진 웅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경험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약간 소홀히 여기고 하나님과의 교제 없이 막 달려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뭔가 자꾸 줄줄줄 새는 거예요. 내 노력에 비해서 열매도 없고 뭔가 이상하게 관계도 줄줄줄 새고 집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부분들 가운데 노력은 충분히 했는데 뭔가 터지는 웅덩이 같은 거예요. 우리가 생수를 마실 때 밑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 물이 새는 것처럼 내가 아무리 마셔도 맛있게 아무리 내가 그걸 채워도 채워도 밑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은 채울 수 없는 거 똑같은 거죠. 근데 지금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지금 형태가 이렇다는 거예요. 나를 버리고 나서 네가 스스로 노력하는데 결국은 물을 채울 수 없는 웅덩이를 판 것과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예레미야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이 무슨 악을 저지른지 아십니까? 신전에서 행음을 했습니다. 신전 여사제들과 사제들과 같이 아주 음란한 행위를 하고요. 때로는 산이나 그런 데 가가지고 그런 것을 절을 하고, 또 심지어 구체적으로 친애굽 정책, 당시 최고의 나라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 믿지 않는 나라에 의지하는 그런 일들을 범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이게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실까요? 아주 중요합니다. 어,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여기서 알아야 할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문제를 풀 때는 그 문제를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굵은 교훈입니다. 근데 그때 아파하지 마셔야 돼요. 혹시나 우리 삶에 지금 어떤 어려움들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 드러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분명히 이유가 있으실 거예요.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 어떤 말, 사건, 어떤 사람의 관계는 그냥 일어난 거 아닙니다. 틀림없이 그건 섭리예요. 뭔가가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하셨고 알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고치기 위해서 먼저 드러낸다는 사실, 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어, 두 번째 굵은 줄을 잡아야 할 것은 두 가지 악을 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게 필요하고, 그러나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 파는 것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아무리 노력을 투자를 하더라도 터진 웅덩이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 노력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순서, 가장 우선순위를 놓쳐버리게 되면 터진 웅덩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가장 우선순위 하나님을 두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